안녕하세요, 에이엠지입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 기아 올뉴모닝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전면 썬팅하고 그리고 측후면 썬팅, 열차단 필름으로 진행할 거고, 그리고 카플레이 모니터 구 인치 작업, 그리고 하이패스 카메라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. 제가 다른 차를 작업하는 동안 저희 실장님과 직원이 썬팅이랑 카메라랑 다 작업을 해놨습니다. 이 오디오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가 없습니다. 블루투스가 없어가지고 고객님이 이제 블루투스를 하시고자 하시는데, 예전에는 리시버나 이런 거를 많이 사용했는데 지금은 카플레이 기능이 되는 모니터가 있으니까, 그리고 이 제품이 삼십만 원대 정도 장착이 가능한 제품이어서 이걸로 선택을 하셨습니다. 안드로이드 올인원도 괜찮지만 카플레이도 뭐 내비게이션이랑 음악, 통화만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음, 괜찮으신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기능은 라디오, 유에스비, 모바일 연결, 블루투스. 블루투스나 이런 거는 되게 간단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꽂은 다음 어, 바로 돼.
뭐 그냥 바로 되네?
이제 카톡을 로그인 하면은 이렇게 바로 뜹니다. 검색. 계양구청 누르면 바로 검색돼 그냥. 자, 이렇게 음악 들으면서 내비게이션을 볼 수도 있다는 거. 자, 후진 한번 더 볼까요? 인치수도 지금 내비게이션 보통 칠 인치 많이 달고 다니시잖아요. 구 인치. 가격도 삼십만 원대에 장착할 수 있는. 핸드폰 요즘 거치하고 다니시잖아요, 이렇게. 아, 이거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 소용없어요. 걸리적거려요. 지금 핸드폰 밑에 그냥 내려놓고 그냥 차분하게 그냥 이걸로 사용하시면 돼요. 야, 이거 우리 와이프도 하나 다 줘야겠다. 야. 내비게이션 하는 것도 업데이트 때문에 많이 고생들 하시잖아. 티맵도 되고 카카오 네이버 지도도 됩니다. 아, 카플레이 좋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엠지였습니다.